안녕하세요. 대학혁신지원사업 학생 모니터링단 P-Insight 사 기 배희연입니다. 저는 오늘 이음멘토링 수기 공모전과 수료식에 참여할 예정인데요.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
한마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선 이게 또 수상자들 이제 시상하려고 하니까 어, 오늘 그 수기 공모는 이제 여섯 팀이 제출했지만 저는 무엇보다 아까 그 마흔일곱 명이 오늘 이렇게 수료증을 받았잖아요. 이게 아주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그 처음 시작했을 때에 그 시작했던 분들이 상당히 많이 다 이제 무사히 예, 마무리를 해서 저희 어, 상담실 입장에도 너무 고마운 마음이 큽니다. 예, 다시 한번 여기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그럼 장려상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려상은 두 팀인데요. 발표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박진호, 두 번째 배희연 팀입니다. 호명된 팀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. 배희연, 멘티 권예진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우수상 부분입니다. 두 팀은 아쉽게도 이렇게 상장과 상금을 받지 못하겠지만 저희 처장님과 상담실에서 아, 소정의 기념품.
이렇게 수기 공모전과 수료식 참여에 완료하였는데요. 저는 이음멘토링 참여를 하면서 저에 대해 조금 더 알아가고 좀 멘티와 소통을 하면서 정말 즐겁게 활동했던 시간이었습니다. 저는 이음 멘토링에서 멘토로 활동을 하면서 정말 재미있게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. 멘티와 교류하는 것도 즐거웠고 제가 뭔가 정보를 준다는 것도 새로워서 즐겁게 활동을 했습니다. 여러분도 이음 멘토링에 참여를 하셔서 꼭 즐거운 추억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